자, 이게 개발행위 할 때 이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개발권수 형질 변경이라고 했잖아요. 개발행위 허가 신청서 제출하죠? 근데 신청서만 달랑 제출하면 안 되고 뭐까지? 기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등의 계획서를 첨부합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개발행위를 할 때는 이런 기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계획서를 제출 안 해도 될까요? 자, 우리 교재 거기 앞에 예, 백구십팔 페이지 그 앞장에 앞장에 우리 기준하기 전에 허가 신청서 제출 원칙 예외 있죠. 맨 밑에 그죠? 원래 신청서 제출할 때 계획서도 같이 첨부하는데 어디에서는 개발행위 할 때 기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계획서 제출 안 해야 된다고요? 개발 밀도 관리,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기반 설치가 곤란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개발행위 할 때는 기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계획서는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절차를 봤어요. 자, 여러분이 이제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뒤로 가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개발행위 허가 신청하면 누가 의사 표시한다고요? 우리 여섯 명이. 여섯 명이 허가 불허가 의사 표시하겠죠. 자, 그죠? 자, 의사 표시를 합니다. 그런데 이 허가 불허가 할 때 우리 허가권자는 아까 우리 사적 개발은 공적 개발에 지장을 주면 안 된다고 그랬죠. 기준에서 도시군계획 사업에 지장을 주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 허가권자는 제가 하는 이 개발행위가 당해지역의 도시군계획 사업에 지장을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허가권자는 개발이 허가를 함에 있어서 당해지역의 도시군계획 사업 시행자가 있으면 시행자의 의견을 들어라. 그래서 개발의 절차에 시행자의 의견을 청취합니다. 그 내용이 거기 이백 페이지 삼 번에 의견 청취라는 말이 나오죠. 도시군 계획 사업 시행자의 의견을 들어라. 시행자의 의견 청취합니다. 그죠? 시행자 의견 청취. 근데 여기서 이제 볼 것은 사적 개발은 공적 개발에 지장을 주면 안 되니까 허가권자가 당해 도시군 계획 사업에 지장을 주는지 모르니까 시행자 의견 듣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리고 이 설치된 시설이 공공시설이면 그 관리청의 의견 들으라. 그건 당연한 것이고. 그러니까 거기 있는 공공시설 관리청의 의견 청취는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볼까요? 이 절차를 보니까 시행자의 의견을 청취합니다. 근데 우리 인천시가 여러분에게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 할 때 주민의 이 개발행위에 대해서 주민의 의견 들을까요? 안 될까요? 다 우리, 제가 주민이잖아요. 그죠? 그죠? 또 지방의 의견 들어요? 안 들어요? 지금 우리 인천시의 인구가 삼백만 넘죠? 삼백만 넘는데 그럼 그 사람들이 다 하나씩 하나 할 때마다, 할 때마다 다 이 허가권자가 그 사안에 대해서 지방의회 의견 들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개발행위 절차에서는 주민이나 지방의회 의견 청취가 없습니다.
시행자의 의견 청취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시행자. 사적 개발은 공적 개발 지장을 주면 안 되니까 우리가 주민이잖아요. 그러니까 도시군계획 사업 지장이 없어야 되니까 시행자 의견 청취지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 주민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 이런 말 나오거나 지방의 의견 들어야 된다 이런 말 나오면 거짓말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게 하나를 딱 체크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또 개발행위 허가를 할 겁니다. 자, 보세요. 여기도 개념만 이해합니다. 협의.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여러분이 여기다 농지 사가지고 대지 작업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형질 변경 개발행위 허가 신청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 농지를 대지로 바꾸려면 농지법상 뭐가 필요합니까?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돼요. 만약에 임야다 그러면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돼요. 또 공사를 하는데 필요하면 공사용 가설 건축물 축조를 해야 될 필요가 있으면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도 해야 돼요. 즉 무슨 이야기? 하나의 주된 행위를 할 때 그와 관련된 부수적인 인허가 받을 사항이 많아, 많아요. 그럼 우리 법에 항상 어떻게 했어요? 주된 행위에 대한 허가 신청할 때는 관련 인허가 서류도 함께 제출해주면 그 허가권자가 그 관련 인허가 서류를 제출받아서 관계기관과 협의를 해서 예, 주된 행위에 대한 허가를 해주면 우리는 관련 인허가는 별도로 안 봐도 된다. 이거 항상 관련 인허가 의제, 우리 이런 거 배웠죠? 효과무 인허가 의제잖아요. 그러니까 허가권자는 인허가 서류가 있으면 관계기관과 협의하라는 이야기예요. 서류가. 그래서 거기 협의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일정 사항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 보세요. 일정 사항에 대해서는 우리 인천시가, 인천시가 허가를 할 때, 개발에 허가할 때 그냥 인천시장 단독으로 허가하는 사안도 있고요. 그리고 일정 사항에 대해서는 인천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허가해야 되는 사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천시장이 그냥 재량으로 단독으로 허가할 수 있는 사항도 있고 인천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허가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아까 제가 그랬죠. 계획관리지역이나 이런 지역에서는, 이런 지역에서는 여러분이 개발행위 허가를 하면 인천시장이 주상공은 원래 개발 가능한 땅이니까 거기에 대한 개발행위 허가 신청이 있으면 그때는 인천시장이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없이 그냥 허가해 줍니다. 근데 비도시지역에 이런 개발행위 허가 신청이 있으면 인천시는 인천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개발행위 허가를 하도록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규제장치 한 번 더 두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래서 때로는 심의가 있다는 걸 먼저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런 심의를 거쳐야 되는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오른쪽 이백일 페이지 다음의 행위는 심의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나옵니까? 자, 그 중에 다 보지 마시고, 다 보지 마시고 그 중에 이 번을 보니까 아까 나왔던 기출질문 이 번을 보니까 여기에, 여기에 지구단위 계획이나 성장관리계획이 수립됐대요.
그러면 그 지역에서는 그 계획관리지역에서 여러분 지구단위 계획대로 성장관리계획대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계획관리지역에서는 허가할 때 심의를 거쳐서 허가해야 되는데 당해 지역의 지구단위 계획이나 성장관리계획이 수립된 지역에서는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 심의를 거쳐요, 안 거쳐요? 거치지 않는다. 아까 기출지문 그래서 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때로는 심의 대상이라도 예, 심의 거치지 않고 허가를 해주는 경우가 있더라. 그래서 거기에 심의 거치지 않고 허가라는 거기에 대한 예외적 규정들이에요. 근데 다 보지 마시고 거기에 있는 방금 전에 이 번만 줄 한번 딱 쳐놓으시고 그런 개념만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허가권자가 경우에 따라서는 인허가 의제하기 위해서 관계기관과 협의하고 그리고 예, 허가할 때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허가하는 경우도 있다. 다만 예, 때로는 심의 대상이라도 예, 심의 없이 허가를 해주는 경우도 또 있다. 그렇게 개념을 이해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에게 이런 이런 과정들을 받고 여러분에게 허가 신청을 하면 허가권자는 이제 의사표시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예, 개발행위 처분이란 말은 의사표시란 이야기예요. 자, 몇 일 이내 허가 불허가 의사표시를 해야 될까? 네, 십오 일, 십오 일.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 신청서에는 실제 처리 기간이라고 해서 십오 일이 딱 명시되어 있어요. 자, 몇 일 이내 의사표시를 하라고요? 십오 일. 십오 일 이내 허가를 하던 불허가 하던 이런 의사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십오 일 이내 예, 허가 불허가 의사표시한다. 그런데 이 십오 일에는 이 협의할 사항이나 심의사항들이 있으면 이 십오 일에는 협의 심의 기간이 포함돼요, 제외돼요? 협의 심의 기간은 포함하지 않겠다. 그래서 밑에 예, 협의 심의 기간은 제외한다 이런 말 나오죠. 그러면 의사표시 형태는 어떻게 의사표시해야 됩니까? 자, 여러분 인천시장이 여러분에게 허가했고요, 시청에서. 그럴 때 오라 그래가지고 구두로 허가합니다. 이럴 수 있어요? 또 전화를 걸어서 당신 허가했습니다. 허가됐습니다. 이럴 수 있을까요? 항상 행정행위는 요식행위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래서 허가를 할 때는 서면을 통해서 허가 불허가를 하거나 국토이용정보 체계를 통해서 알려야 한다. 맨 밑에 그런 지문들 나와 있죠? 나와 있습니까? 자, 그래서 십오 일 이내 의사표시하고 십오 일에는 협의심의기간이 제외되고 그리고 이 의사표시는 서면을 통해서 해야 된다. 자, 그럼 보시고 그 다음 뒤로 넘겨볼까요? 또 이럴 수 있을까요? 자, 인천시장이 여러분에게 개발행위 허가를 할 때, 개발행위 할 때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나 위해 방지나 환경오염 방지나 조경 경관 등의 조치를 조건으로 허가할 수도 있을까요?
조건부 허가도 가능할까요? 그래서 조건을 붙여서 허가할 수 있다는 말 나오죠. 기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위해 방지, 환경오염 방지, 적용 경관 등의 조치를 조건으로 허가할 수 있다. 조건부 허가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 인천시가 여러분에게 지금 조건을 붙여서 허가할 때는 미리 누구의 의견을 들어야 돼요? 그 개발행위를 신청한 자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 조건부 허가를 할 때는 신청한 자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 여러분 의견 들어서 조건을 붙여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 질문들 딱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번이 그런 이야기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또, 또 우리 개발행위 절차와 관련해서는 또 조건을 붙여서 허가할 수도 있지만 뭐 할 수도 있을까요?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 설치, 그에 필요한 용지 확보, 위해 방지, 환경오염 방지, 적용 경관 등의 의무 이행을 담보하기 위해서 보증금을 예치하게 할 수도 있나요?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하고 개발행위 허가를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건부 허가도 할 수 있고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게 하고 개발행위 허가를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돈 예치하게 하고 개발행위 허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떨 때 이행보증금을 예치합니까? 예치사유 보니까요. 자, 박스가 예치사유고 나왔죠. 왼쪽에도 이쁘게 정리 잘 됐고, 토지 굴착으로 인해서 주민에게 피해를, 피해를 줄 우려가 있다. 굴착의 굴동글뱅이 예치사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탈면에 적용할 필요가 있다. 비탈면에 비동글뱅이. 그 다음에 세 번째, 토석의 발파로 인해서 주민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있다. 발파의 발동글뱅이. 그 다음 사 번, 토석의 차량 통행으로 인해서 주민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있다. 차량 통행의 차. 왼쪽에도 다 나와 있네. 왼쪽에도. 그리고 다 다섯 번째는 예, 기반 설치. 그에 필요한 기반 설치가 필요한 경우에도 예, 이행보증금 예치할 수 있다. 기. 기. 그러면 동글뱅이 쳤던 부분을 정리해서 읽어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이행보증금 예치사유는 굴비 발차기. 이행보증금 예치사유는 뭐라고요? 굴비 발차기. 굴비 발차기. 굴이 뭐예요? 굴차. 비. 비탈면에 적용 필요. 발. 발파. 차. 차량 통행. 기. 기반 설치. 굴비 발차기. 이행보증금 예치사유는 굴비 발차기. 이렇게 정리합니다. 나중에 물어보면 헷갈려가지고 조기 발차기 그러는데 조기 아니고 굴비예요. 굴비. 굴비 발차기. 이행보증금 예치사유. 그런데 자, 거기도 참 잘 나와요. 밑에 거. 이 보증금은 누구는 개발행위자가 누구면 예치할 필요가 없어요.
공공사업자. 그래서 지자체 등이 시행하는 개발행위는 보증금을 예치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보증이나 동의 나오면 무조건 누구라고? 민간, 민간. 그죠? 그러니까 뭐 지자체 등이 시행하는 개발행위는 이행보증금을 예치해야 된다 이런 말 나오면 틀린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공공사업자는 보증금 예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 밑에 예, 그러하지 않다 면제 나오고 그 다음에 오른쪽 이행보증금 예치 금액입니다. 자, 금액은 이행보증금 예치 금액은 총 공사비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예치한다. 거기만 딱 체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예치 방법입니다. 예치 방법은 어떻게 예치하라고요? 현금이죠, 현금. 현금은 내야죠. 공사비 이십 퍼센트 현금, 그죠? 근데 돈 없으면 어떻게? 그래서 맨 끝에 이행보증서로 갈음할 수 있다. 그래서 예치 방법은 현금 또는 보증서 이렇게 딱 체크하시기 바라고. 오 번 반환입니다. 언제 반환할까? 이행보증금이라는 것은 돌려주는 거잖아요. 보증금은. 그죠? 그러면 언제 돌려줄까요? 준공검사를 받았다는 말은 의무 이행을 다 했으니까 준공검사 해줬겠죠? 그래서 반환은 준공검사 후 즉시 반환한다. 근데 왜 즉시 반환할까? 그 이유는 이자 기산 문제 때문에 그렇죠. 준공검사 후 즉시 반환한다. 이렇게 정리를 딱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보시고 이런 개발행위 절차 관련해서 이런 내용들 조건부 허가도 가능하고 이행보증 예치하게 할 수 있고 예치사유. 자, 그리고 밑에 개발행위 여러분 아까 제가 우리 이제 쓰레기산 이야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자, 허가 안 받고 해버렸어. 그럼 어떻게 된다고? 다시 원상 회복해야 돼요. 농지 사가지고 대지 작업해서 궁전 지어놨는데 허가 안 받고 했으면 다시 다시 농지 만들어야 돼요. 원상 회복해야 됩니다. 그에 불응하면 행정 대집행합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국토계획법의 가장 무거운 처벌조항 어떻다고요? 삼사만 처벌이 기다린다. 삼사만 처벌. 삼 년 이하 징역 삼천만 원. 국토계획법 제일 무거운 처벌입니다. 허가 없이 해결하면 삼 년 삼천이죠. 그래서 거기 예, 행정대집행 원상회복 나와있고 예, 살짝만 옆에다가 써놔도 되겠네요. 삼 년 삼천. 자, 그래 보시고 그 다음 밑에 관련 인허가 의제. 아까 이거 있었잖아요. 이거. 인허가 서류 함께 제출해주면 관련 인허가도 받으면서 본다. 그죠? 그래서 여기 인허가. 항상 효과 그러면 인허가 의제죠. 그럼 뒤로 넘겨보시면 개발행 허가 신청할 때 함께 서류 제출해주면 받은 것으로 인허가 의제사항. 다 외울까요? 거기에 있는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외울 자신 있어요? 네, 외우지 마세요. 외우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앞장에다가 하나 쓰세요. 옆에다가 구 번에 관련 인허가 의제 옆에다 가로 열고 건축 허가는 의제사항이 아닌. 건축허가는 의제사항 아닌. 지금 건물, 우리가 개발행위를 하는 이런 궁극적인 목적은 농지를 대지작업하는 것은 건물 짓기 위한 이런 전원주택 공장 짓기 위해서 대지작업한 거잖아요. 궁극적 목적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 한 거죠. 개발행위 허가받았다고 건축허가를 받은 것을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인허가 의제되는 법률에 건축법상의 건축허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거 하나만, 거기에는 열아홉 개 외우지 마시고 요거 하나만 건축허가는 의제사항 아닌 이렇게만 하나 살짝 메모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봅니다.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오른쪽 이백오 페이지. 자, 보세요. 이제 준공검사 보세요. 준공검사. 여러분, 아까 개발행위 허가받을 사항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토건을 적분하면 형을 받는다. 여섯 가지 있었죠. 그죠? 그럼 개발행위를 마쳤으면, 이제 허가받아서 개발행위 마쳤으면 준공검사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준공검사 받을 대상은 네 개라는 이야기예요. 네 개. 그냥 허가 대상이 다 준공검사 대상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허가 대상은 여섯 가지였잖아요. 건축, 건축, 공작물 설치, 형질 변경, 토석 채취, 분할, 적치 여섯 가지였잖아요. 근데 예, 공사가 다 끝나면 준공검사를 받을 대상은 네 가지. 어떤 거예요? 토지의 물리적 힘이 가해진 행위가 준공검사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준공검사 받을 대상은 뭡니까? 건축물 건축, 공작물 설치, 형질 변경, 토석 채취는 준공검사 받는다. 그러나 무엇은 준공검사 대상이 아니다. 분할과 토지 분할이 뭐예요? 정말 땅을 가르는 건가요? 갈라서 막 거기서 마징가 제트가 나오고 막 그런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공부상 나누는 거잖아요. 나누는 거. 그러니까 분할은 준검사 받을 필요 없죠. 그리고 또 물건을 쌓아둔 행위, 쌓아놓은 행위를 아까 적치라고 그랬잖아요. 적치는 준검사 대상이 아니다. 토속 채취는 준검사 받아야 안 받아요? 토속 채취는 받아야지. 건축, 건축, 공작물 설치, 형질 변경, 토속 채취는 받고. 그러니까 개발의 허가사항은 여섯 가지고 준검사 대상은 네 개. 즉 두 개는 준검사 안 받습니다. 분할과 적치는 안 받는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